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나 손가락이 시큰거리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로 인해 관절이 닳아 발생하는 질환이지만 미리 예방하면 건강한 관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는 최고의 생활 습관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체중을 관리하세요. 체중이 증가하면 무릎과 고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집니다. 체중 1kg이 증가하면 무릎 관절에 3, 4배의 하중이 추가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면 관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관절을 보호하는 운동을 하세요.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무리한 운동보다는 저충격 운동이 필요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관절을 지지하는 힘이 생겨 관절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연골을 보호하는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연골 건강을 지키려면 콜라겐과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돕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면 연골 조직이 튼튼해집니다. 네 번째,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잘못된 자세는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의자에 깊숙이 앉아야 합니다. 오래 서 있을 때는 한쪽 다리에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을 꿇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추운 날씨에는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무릎이나 손목을 따뜻하게 보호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관절이 유연해집니다. 온찜질을 하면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고 건강한 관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